만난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듣습니다. 혹시 어디에서 오셨어요? 같은 공간에서 저마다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모두 어디에서 만나요? 고향이라는 단어에 녹아들어 있는 우리들의 어릴적 아름답고도 찬란한 기억들. 동북 관광곳 흩어져 있는 여러분의 추억들을 한자리에 모아. 오늘은 어디로? 활도 광산. 생리주 <목소리> 그리 노력시리를 하른다 운이 도시에 빠졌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팔도광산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강수진이요. 벌써 오늘이 지난 4주간의 대장정을 끝내시는 날이네요. 마지막 여행지는 전화로 말씀해 주신 인천 맞나요? 네, 맞아요. 팔도광산에서의 마지막 여행이라고 생각하니까 어젯밤에 잠도 안 오는 거 있죠? 즐거웠던 만큼 기대도 아쉬움도 큰것 같아요 즐거우셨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저희 팔도광산이 제공한 가이드와 추억을 나누는 국내여행 낯설거나 불편하진 않으셨나요? 에이 그럴리가요 애초부터 알고 왔는걸요 솔직히 처음엔 걱정되기도 했고 음뭐 낯설기도 했지만 불편한 건 진짜 전혀 없었어요 만족 만족스러우셨다면 인터넷에 좋은 후기 알죠? 알고 말고요 오늘 여행까지 지난 여행들처럼 완벽하다면 제가 또 필력이 장난 아니거든요. 끝내주는 후기 남길게요. 기대해 볼게요. 그런데 수진 씨, 대학생이시면서 지금 시험 기간 아니에요? 이런 여행가도 되는 거예요? 제가 알아서 해요. 왜 가이드님이 그런 것까지 신경 쓰시죠? 아, 어, 어 제, 죄송해요. 기분 나쁘게 할 의도는 아니었는데. 장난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계속 공부만 하나요? 이렇게 쉴 때도 있어야지. 어 근데 시험 끝나고 쉬어도 늦지 않. 않은... 어 어서 떠나봐요. <목소리> Not paying attention, you look my direction, and in a blink of an eye, I was falling. Up in flames, going up in flames. Yeah. 마지막 여행지로 인천을 고르신 이유가 뭐예요? 음 사실 이전 여행지들처럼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살짝 섭섭한데요. 뭐 때로는 이유가 거창하지 않은 여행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유가 뭔데요? 좀 멀리 여행을 갈 때면 항상 인천공항을 거쳐서 가잖아요. 여행을 갈 때마다 인천을 들르는데 정작 인천여행은 한 번도 안 가본 게좀 이상해서 가보고 싶어졌어요. 말하고 보니까 진짜 웃긴 이유네요. 그 정도면 충분히 거창한데요. 인천에는 인천공항 말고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답니다. 오늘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기대되네요. 그럼 가이드님은 인천 출신이신 거죠? 인천도 꽤 넓다고 들었는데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는 초등학생 때까진 인천시청 쪽에 살다가 그 후에 영종도로 이사를 가서 중고등학교를 거기서 다녔어요. 영종도면 진짜 인천공항 있는 그 동네 아닌가요? 오 초등학생 때 사회공부 열심히 하셨나 봐요. 영종이라고만 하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꼭 인천공항에 있는데라고 설명을 덧붙여야 아시거든요. 제가 어릴 때부터 좀 성실했거든요. 아무튼 진짜 신기하네요. 공항 근처에서 살면 매일 여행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건 진짜 그래요. 수능 끝나고 저를 비롯해서 많은 친구들이 공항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우리는 출근하는데 손님들은 다들 여행 가고 있으니까 엄청 부러웠죠. 듣고 보니 정말 그랬겠어요. 그럼 오늘은 어디를 먼저 가나요? 인천공항? 을악? 으락, 을리 인천에서 1구 년을 살았는데 영종 말고도 빠삭하자 월미도로 먼저 가실게요. <목소리> i 걷기는커녕 피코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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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미도 하면 유명한 거 하나 알죠? 디스코 팡팡! 어떻게 그걸 아시네요? 그거 말고 더 유명한 놀이기구 있는데, 뭔지 아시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월미도 하면 바이킹이죠. 네? 바이킹이요? 디스코 팡팡은 여기저기 많이 생기기도 했고, 요즘에 더 재밌는 것들도 많아서 차별점이 없어졌지만, 월미도 바이킹은 아직까지도 독보적이랍니다. 어떤 점에서요? 각도랑 속도가 무시무시해서요. 타보면 진짜로 안전에 위협이 생길 것만 같은 높이거든요. 안전에 위협이요? 그것 때문에 여러가지 루머가 있지만 실제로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전 문제는 생기지 않았다고 해요. 어떻게 한번 타보시겠어요? 아 아니요. 저는 원래 바이킹을 무서워해서요. 사양할게요. 억지로 타라고 안해요. 월미도는 마이랜드로 시작해서 2009년에 월미 테마파크로 확장된 뒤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답니다. 저도 초등학생 때 친구들이랑 많이 왔었죠. 바다 바로 옆에 놀이공원이 있으니까 풍경 보는 재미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놀이기구를 타면서 인천 앞바다를 한눈에 볼수 있고 야경도 끝내주거든요. 멋진 풍경 덕분에 매년 5월 월미도에서는 초, 중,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바다 그리기 대회가 열린답니다. 바다 그리기 대회라는 것도 있군요. 지역 특색하고 연관된 지역 대회는 어디든 참신한 것 같아요. 가이드님도 나가보셨나요? 입상하셨어요? 어, 저는 초등학생 때 나가 봤는데 입상은 노 코멘트 할게요. 한 손엔 크레파스 와 환상적인 감각 저거 좀봐 봐. 내가 그린 거야. 어린 내겐 최선을 다해 그린 거야 누구에게 보여주고 싶어 엄마 보세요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이 좀 어때요 칭찬 듣고 싶어서 불러봤어요 어머 이거 좀봐 혼나고 싶어서 그렸니 빈잔만 주네요 가서 상상만 해도 멋진 그림이 떠올라 난 천재인가 봐. 중에서내 것이 아닌 듯 하야. 말씀해주신 대로 놀이기구 말고도 볼게 많네요. 저건 뭔가요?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월미도 카페촌이에요. 여기에 있는 카페들 모두 창이 넓고 커서 바다 보기 참 좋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더 가다 보면 싱싱하고 보다 저렴하게 해산물을 즐길 수 있는 회센터도 있답니다. 맛있는 회 먹고 바다 보면서 커피 마시면 딱이겠어요. 바로 그 코스가 제가 어릴 때 저희 가족의 주말 나들이 단골 코스였어요. 놀이기구, 회, 바다. 제 최애들이 모두 모인 조합이었죠. 그 조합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혼자서 와도 좋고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오면 더 즐겁겠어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월미도의 재미를 잠시 만끽하시다가 을왕리로 이동하실게요. 을랑리 해변은 서해바다에서는 비교적 규모가 큰 해수욕장이에요. 노을이 예쁘네요. 바람도 시원하고요. 시원한 바다와 잘 갖추어진 편의시설 덕분에 여름에는 많은 피서객들이 을랑리 해수욕장을 찾죠. 저도 MT로 한번 와봤어요. 숙소에서 술만 먹느라 바다는 많이 못 봤지만. 그게 뭐예요. 서울에서는 가기 만만한 게 서해바다다 보니까 계절 상관없이 대학생들이 MT 장소로 많이 방문하죠. 이 근처 살면 MT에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 집 들어가기 참 편하겠어요. 그건 정말 그래요. 남들 다 지하철 타고 광역버스 타는데 저희는 마을버스 하나 타고 집갈수 있거든요. 최고네요. 많은 사람들이 서해바다는 바다 같지 않아서 싫다고 하는데 저는 서해바다도 서해바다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알아봐주시니 감사하네요. 어떤 게 있는데요? 음... 우선 동해바다처럼 드넓은 모래사장은 없지만 꽃게랑 조개를 잡을 수 있는 갯벌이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완전 매력적인걸요? 맞아요 갯벌이 있다는 것도 서해바다의 큰 매력 중 하나죠 그거 말고는 뭐더 없을까요? 어... 그게... 음... 또... 장난이에요 제가 설명해드려야죠 동해바다가 해가 동쪽에서 떠서 일출을 보기 좋듯이 서해바다는 해가 서쪽으로 지니 일몰이 매우 아름답답니다 그렇겠네요 마침 해가 지네요 정말 아름다워요 It's gonna be lonely lonely 사람들 틈에 껴있는 거 It's gonna be boring boring 기분을 맞춰주는 거

이제 공항으로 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해외 여행 갈 때만 인천공항을 이용하다 보니 공항에 있는 이색적인 공간들에 대해 잘 모르시거든요. 그러고 보니 저도 면세점이랑 게이트 정도 이용해 본것 같아요. 아, 비행기가 연착되는 바람에 영화관도 한번 이용해 봤네요. 오, 공항에 영화관 있다는 거 아시네요. 여기서 문제 하나 내도 될까요? 아, 이벤트 시간이군요. 뭔데요? 인천공항 지하 1층에 위치한 영화관은 무엇일까요? 1번 CGV, 2번 메가박스, 3번 롯데시네마. 정답을 아시는 분께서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 유튜브 채널 4주차 팔도 광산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공차 블랙밀크티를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영화관 말고도 공항 외부의 아름다운 가을 코스모스를 만끽할 수 있는 하늘정원도 있으니 시간 날때 한번 들러보세요. 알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마지막 여행이 끝났네요. 지난 4주 동안 팔도강산과 함께한 여행 정말 즐거웠어요. 저희도 수진 씨와 함께해서 즐거웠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국내 여행 갈 일이 있다면 저희 팔도강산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신지원, 기술 황지선 임희를 진행해 김엽 강수진이었습니다. 자, 젊은 시성의 소리 여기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 E B S.